만복이네 떡집. 글 김리리. 만복이는 걸핏하면 친구들과 싸워서 욕쟁이 만복이, 깡패 만복이, 심술쟁이 만복이라 불렸어. 그래서 늘 뒷자리에 혼자 앉아야 했지. 그러던 어느 날 선생님이 새로 전학 온 은지를 만복이 옆자리에 앉혀주었어. 은지는 키가 좀 작지만 귀엽게 생긴 아이였지. 만복이는 은지가 꽤 마음에 들었어. 만나서 반가워. 우리 앞으로 친하게 지내자. 만복이는 반갑게 인사를 하려고 했어. 그런데 엉뚱하게도 너 키도 작고 진짜 못생겼구나! 라는 말이 튀어나오지 뭐야. 만복이는 깜짝 놀라서 입을 꾹 다물었어. 하지만 이미 은지가 선생님한테 달려간 뒤였지. 은지는 닭똥 같은 눈물을 뚝뚝 흘리며 만복이와 짝이 되기 싫다고 말했고, 선생님은 할 수 없이 다른 아이와 짝을 정해주었어. 그래서 만복이는 또 혼자가 되었지. 급식 시간에는 일 분단부터 나와서 급식을 받기로 했는데 만복이는 삼 분단인데도 먼저 달려나가 줄을 섰어. 뒤에 서 있던 장군이가 화가 나서 한마디 했지. 김만복, 너 삼 분단이잖아. 왜 벌써 나와서 새치기 해? 만복이는 주위를 둘러보고 나서야 아직 삼 분단 차례가 안 되었다는 걸 알았어. 만복이는 조용히 자리로 돌아가려고 했어. 그런데 장군이와 눈이 마주치는 순간 자기도 모르게 이상한 말이 튀어나오지 뭐야. 비켜, 이 뚱땡아. 결국 장군이와 싸움이 붙었고 선생님이 달려와서야 겨우 싸움을 끝낼 수 있었어. 수업이 끝나고 선생님이 만복이를 불렀어. 만복아, 넌 어쩌면 그렇게 미운 말만 골라 하니? 그러니 친구들이 싫어하지. 우리 만복이가 말만 좀 예쁘게 하면 얼마나 좋을까? 선생님은 만복이가 많이 걱정돼서 근심스러운 얼굴로 말했어. 선생님, 저도 제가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만복이는 속상한 마음을 이야기하려고 입을 열었지. 하지만 입에서는 전혀 다른 말이 튀어나왔어.
정말 짜증나. 선생님은 왜 맨날 나한테만 뭐라고 해요? 만복이는 너무 놀라 두 손으로 입을 틀어막았어. 하지만 이미 늦어버렸지. 선생님의 눈썹이 지렁이처럼 꿈틀거리기 시작했거든. 화가 나도 아주 단단히 난 거지. 선생님이 크게 소리쳤어. 김만복, 다음 주까지 부모님 학교에 오시라고 해. 만복이는 집에 가는 내내 발걸음이 무거웠어. 죄 없는 신발주머니만 톡톡 발로 걷어찼어. 부잣집 외동아들로 태어난 만복이는 세상에 부러울 게 하나도 없었어. 만복이가 원한다면 하늘의 별도 달도 따줄 것처럼 부모님은 만복이를 사랑했지. 어디 그뿐인가? 집안의 아이라고는 만복이 하나라 할머니, 할아버지, 삼촌, 고모, 이모, 친척들 모두 만복이를 끔찍히 예뻐했어. 만복이는 얼굴도 잘생겼고 머리도 아주 똑똑했어. 아직 초등학교 삼 학년밖에 안 되었지만 중학생도 어려워하는 수학 문제를 단숨에 풀 정도였지. 만복이는 이름처럼 만 가지 복을 타고난 듯 했어. 딱 한 가지. 입만 열면 저절로 나쁜 말이 튀어나오는 점만 빼면 말이야. 장군이한테는 공부도 못하는 바보 멍청아 하고 욕을 했다가 싸움이 붙어 코피가 터진 적도 있었고, 좋아하는 초연이한테는 잘난 척쟁이 공주병 환자야 라고 말해버렸어. 그 뒤로 초연이는 만복이와 한마디도 하지 않았어. 세상에서 가장 싫어하는 사람이 누구냐고 묻는다면 초연이는 고민할 필요도 없이 만복이요 하고 대답할 거야. 아무도 만복이와 놀아주지 않았고 만복이만 나타나면 친구들도 슬금슬금 자리를 피했어. 만복이는 너무 속상해서 눈물이 나올 것 같았어. 왜 그렇게 입만 열면 이상한 말들이 쏟아져 나오는지 도무지 이유를 모르겠단 말이야. 만복이네 부모님도 고민이 많은 건 마찬가지였어. 눈에 넣어도 안 아픈 귀한 아들이 나쁜 말버릇 때문에 친구도 못 사귀고 사람들한테 손가락질을 받는 건 가슴 아픈 일이었거든.
만복이네 부모님은 전국 방방곡곡을 돌며 용하다는 의사를 다 찾아다녔어. 만복이의 나쁜 말버릇을 고칠 수만 있다면야 금과 은을 다 주어도 아깝지 않을 것 같았어. 하지만 모두들 고개만 저을 뿐. 만복이의 나쁜 말버릇은 고칠 수가 없었지. 만복이가 골목 모퉁이를 지날 때였어. 처음 보는 떡집 하나가 눈에 띄지 뭐야. 바로 전날까지도 못 보던 가게였어. 떡집 간판에는 커다란 글씨로 만복이네 떡집이라고 쓰여 있었어. 만복이는 떡집 이름이 자기 이름과 똑같아서 호기심이 생겼어. 더욱이 만복이는 떡을 아주 좋아했어. 주머니를 뒤져보니 아빠가 주신 일주일치 용돈이 들어있었어. 급식 시간에 장군이와 싸우느라 밥도 제대로 못 먹었기 때문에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났어. 만복이는 고민할 필요도 없이 떡집 문을 열고 안으로 성큼 들어갔지. 떡집 안으로 들어가자 달콤하고 고소한 떡 냄새가 코끝을 간지렸어. 저절로 콧구멍이 벌름거리고 입안에는 침이 고였어. 그런데 이상하게도 가게 안에는 아무도 없었어. 주인도 없고 손님도 만복이 한 사람뿐이었어. 아줌마, 아저씨, 누구 안 계세요? 여러 번 주인을 불렀지만 아무런 대답이 없었어. 만복이는 주인이 올 때까지 눈요기나 할 겸 진열대를 살펴보기로 했어. 나무로 된 작은 바구니 안에는 먹음직스러운 떡들이 가득 담겨 있었어. 보고만 있어도 군침이 꿀꺽 넘어갔지. 그런데 바구니마다 이상한 쪽지가 붙어있지 뭐야. 입에 척 들러붙어 말을 못하게 되는 찹쌀떡? 허파에 바람이 들어 비실비실 웃게 되는 바람떡? 달콤한 말이 술술 나오는 꿀떡? 재밌는 이야기가 몽글몽글 떠오르는 무지개떡? 다른 사람 생각이 쑥덕쑥덕 들리는 쑥떡? 눈송이처럼 마음이 하얘지는 백설기? 오래오래 살게 되는 가래떡?
만복이는 바구니에 붙은 쪽지를 읽어보곤 입이 쩍 벌어졌어. 쪽지에 적힌 대로만 된다면야. 엄마 아빠한테 말해서 그 떡집에 있는 떡을 몽땅 사갈 생각이었지. 그런데 그럴 수가 없었어. 쪽지 아래 이상한 가격표가 붙어 있었거든. 입에 척 들러붙어 말을 못하게 되는 찹쌀떡 가격은 착한 일 한 개. 허파에 바람이 들어 비실비실 웃게 되는 바람떡 가격은 착한 일 두 개. 달콤한 말이 술술 나오는 꿀떡은 가격이 아이들 웃음 아홉 개. 재밌는 이야기가 몽글몽글 떠오르는 무지개떡 가격은 아이들 웃음 스무 개. 다른 사람 생각이 쑥덕쑥덕 들리는 쑥떡 가격은 아이들 웃음 마흔두 개. 눈송이처럼 마음이 하얘지는 백설기 가격은 아이들 웃음 오천구백구십구 개. 오래오래 살게 되는 가래떡 가격은 아이들 웃음 만 개. 주인이 없어서 확인할 길은 없었지만 찹쌀떡이나 바람떡을 사려면 먼저 착한 일을 해야 된다는 뜻 같았어. 그런데 나머지 떡들은 가격이 아이들의 웃음이라니 도통 무슨 뜻인지 알 수가 없었어. 만복이는 그동안 착한 일 했던 걸 꼼꼼히 생각해 보았어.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도 착한 일을 한 기억이 없지 뭐야. 하지만 그건 만복이의 잘못이 아니야. 집에 가면 엄마 아빠가 만복이 뒤를 졸졸 따라다니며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못하게 뭐든지 다 해주었으니 만복이가 착한 일을 할 수가 없었지. 엄마 아빠는 자기들 힘으로 안 되면 할머니, 할아버지, 그래도 안 되면 삼촌의 이모, 고모까지 불러서 만복이의 문제를 다 해결해 주었어. 그러니 만복이는 착한 일을 할 기회가 전혀 없었지. 심부름은커녕 태어나서 한 번도 자기 방 청소를 해본 적이 없어. 가지고 놀던 장난감이나 책도 자기 손으로 치워본 적이 없는 걸 뭐.
어차피 주인도 없는데 착한 일 안 했으면 어때? 누가 보지도 않는데 그냥 몰래 먹으면 그만이지. 만복이는 가장 탐이 나는 쑥떡에 슬쩍 손을 댔어. 따끈따끈 말랑말랑한 떡이 손에 잡혔지. 다른 사람의 생각을 들을 수만 있다면 아주 재미있을 것 같았어. 선생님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친구들이 누구를 좋아하는지도 알고 싶었어. 그 중에서 가장 알고 싶은 건 당연히 초연이의 마음이었지. 사실 초연이가 누구를 좋아하는지 정말 궁금했거든. 하지만 만복이가 바구니에서 떡을 꺼내자마자 쑥떡은 그대로 사라져버렸어. 진짜 귀신이 고칼 노릇이었지. 혹시 다른 떡들도 그런가 확인을 해보았어. 바구니 안에서는 따끈따끈했던 떡이 바구니에서 꺼내는 순간 연기처럼 사라져버렸어. 그런데 다시 보면 떡은 거짓말처럼 바구니 안에 그대로 담겨있지 뭐야. 어쩌면 정말로 파는 떡이 아니라 눈속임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어. 만복이는 속은 게 억울하고 화가 나서 문을 걷어차고 떡집을 나가려고 했어. 그런데 문 밖으로 발을 내딛는 순간 갑자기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났어. 그와 동시에 착한 일 했던 게 퍼뜩 머릿속에 떠올랐어. 학교에서 만들기를 할 때 찰흙 반죽을 뚝 떼어 친구한테 준 적이 있었거든. 사실 선생님이 시켜서 한 일이었지만 착한 일을 한 건 분명하잖아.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것 말고는 착한 일을 한 기억이 떠오르지 않았어. 많이 아쉽긴 했지만 그래도 찹쌀떡 한 개 값은 된다는 생각에 만복이는 다시 가게 안으로 들어가 찹쌀떡에 슬쩍 손을 대보았어. 따끈따끈 말랑말랑한 떡이 손에 잡혔지. 찹쌀떡을 꺼내자 떡이 사라지지 않고 만복이의 손에 그대로 있지 뭐야. 만복이는 기분이 아주 좋았어. 찹쌀떡을 냉큼 한 입 깨물었지. 쫀득쫀득한 찹쌀떡이 입안에 척척 달라붙지 뭐야. 그동안 먹어봤던 찹쌀떡과는 비교도 안 되게 맛있었어.